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3장 5절 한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장 5절 한 절 말씀. 주신 하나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아멘. 그날 또 모세는 장인의 양떼를 이끌고 호렙산 근처를 헤매고 있었습니다. 이집트 공주의 양아들이었던 그가 사람을 죽여 도망자 신세가 된 지도 벌써 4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사막을 헤매고 있던 그가 만약 미디안 족장 이드로의 딸을 만나지 못했다면 그는 벌써 죽은 목숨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그는 그렇게 십보라를 만났고 그와 결혼해 광야의 사람이 되어서 40년간 살아왔습니다. 40년이라는 이 세월은 참 많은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젊고 혈기 왕성했던 40살 모세는 나이 80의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때 이집트 군대를 이끌었던 그가 이제는 양떼를 모는 목동이 되어 있었습니다. 세상 권세를 다 가지고 있던 이집트 왕자가 이제는 자기 소유라고는 아내와 두 아들밖에 없는 그런 신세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만약 사람을 죽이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모세는 이집트 파라오가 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아니, 조금만 그가 저지른 이 실수가 늦게 벌어졌다 해도 그의 인생은 180도 달랐을 겁니다. 무슨 말일까요? 모세를 강에서 건져 아들 삼았던 이집트 공주는 하셉슈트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공주였습니다. 그녀는 이집트 18왕조 파라오였던 투트모스 1세의 딸이었습니다. 당시 이집트 왕족들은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왕족들끼리 근친 결혼을 했습니다. 하셉슈트 공주 역시 이복 남동생인 투트모스 2세와 결혼해 마침내 왕비가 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남편 파라오가 너무 일찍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자 그녀는 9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파라오에 오른 이복 아들인 투트모세 3세와 오랫동안 섭정을 했습니다. 그런 하셉수트에게 정치적 경쟁자인 이복 아들보다는 오히려 어릴 때부터 자신이 키운 살가운 친아들과 같은 모세는 진짜 아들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 모세가 하셉수트에게는 든든한 힘이 되었지만은 그녀와 섭정을 하고 있던 투트모스 3세에게는 반드시 제거해야 될 눈의 가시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투트모스 3세에게 드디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눈에 가시 같았던 그 모세가 살인을 저지른 겁니다. 사실 권력 실세인 어머니를 둔, 어떻게 보면 대왕 대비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어머니를 둔 모세가 사람 하나 죽였다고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투트모스 3세는 그 기회를 기회 삼아서 잠재적인 위협인 모세를 제거하기 위해서 온갖 일들을 증폭시켰습니다. 히브리 출신의 굴러온 돌이 애굽 사람을 죽였다는 이야기를 계속 퍼뜨립니다. 아무리 하셉수트라 해도 현직 파라오가 모세를 향해 이유 있는 공격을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막을 도리가 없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모든 상황을 모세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광야로 도망자의 길을 선택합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모세가 사라진 지 얼마 후에 하셉수트는 쿠데타를 일으켜 투트모스 3세를 몰아내버립니다. 그리고 이후 그녀는 여자 파라오가 되어서 무려 22년 동안 이집트를 통치합니다. 물론 역사에는 가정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모세가 살인을 저지르지 않았다면, 살인을 저질러서도 조금만 늦게 저질렀고 도망치더라도 조금만 늦게 광야로 도망쳤더라면 어쩌면 모세는 그의 양 어머니와 함께 이집트라는 제국을 다스렸을지도 모릅니다. 모세의 양어머니 하셉수트는 22년간 이집트를 통치하고 죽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파라오가 왕권을 잡았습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는 노쇠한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모세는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장인의 양떼를 끌고 호렙 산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불붙은 떨기나무를 보았습니다. 사실 메마른 호렙산 주변 나무에 가끔씩 자연스럽게 불이 붙는 것은 그렇게 특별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모세가 본 불은 조금 달랐습니다. 왜냐? 분명 나무에 불이 붙어 있기는 붙어 있는데 나무가 전혀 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이 광경에 매료되어서 모세는 나무 가까이로 다가섭니다. 바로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발을 벗어라. 우리말 성경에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발을 벗어라, 신발을 벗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어 성경 원어에 보면은 네가 선 곳이 거룩한 땅이다 이렇게 원문에는 나와 있지 않고 너를 세우는 곳이 거룩한 땅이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둘은 비슷한 듯 보이지만은요, 전혀 다른 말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신을 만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영험한 곳을 찾아갑니다. 나라와 민족이 다르다고 할지라도요, 민족마다 신이 계시는 거룩한 곳, 영험한 곳이 다 존재합니다. 신은 거룩한 어떤 장소에 있다, 그렇게 사람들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도사님들은 주로 영험한 장소 어디를 찾아갑니까? 계룡산, 지리산 이런 곳을 찾아가서 수십 년간 그 영험한 장소에서 도를 닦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그런 영험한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생활하고 있던 삶의 현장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 장소가 거룩하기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고 그 찾아와 만나는 그 순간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곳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곳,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거룩한 삶의 현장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 거룩하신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삶의 현장, 직장과 일터와 가정과 바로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그곳으로 찾아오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특별한 곳을 찾아가서 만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현장에 찾아온 하나님을 바라보고 삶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했습니다. 그럴 때에 그곳이 거룩한 장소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늘 언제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특별한 곳에 가지 않더라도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을 멈춰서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니까 그곳을 거룩한 곳으로 만들지 못하고 우리가 거룩한 사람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모세 앞에 나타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장 먼저 이런 명령을 하셨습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구하는 사람이라면 예외 없이 쓰는 것이 있습니다. 뭡니까? 이력서를 씁니다. 아마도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참 이력서 많이 써봤을 줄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력서가 뭡니까? 이력이라는 말을 한자로 찾아보면 신발 리자에 지날 역자가 합쳐진 말이 바로 이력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력이라는 말은 신발이 지나온 길을 의미합니다. 내 신발이 걸어온 길이 바로 이력이고, 그렇게 내 신발이 걸어온 발자취를 기록한 곳이 바로 이력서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그 장소가 너무 거룩하기 때문에 모세의 신발에 묻어있던 흙먼지가 그곳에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모세야, 신발 벗고 말을 시작하자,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하신 이유는요, 바로 신발을 벗는 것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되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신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발은 한 인간이 살아온 삶의 자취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신발이라는 것은요, 인간의 자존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면서 모세에게 먼저 내 자존심부터 내려놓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목사님, 80 먹은 노인네가 무슨 자존심이 있겠습니까? 목사님, 앞서 말씀하신 대로 가진 소유라고는 아내하고 자식 둘밖에 없는데 심지어 처가살이까지 하고 있는데 그런 모세에게 뭐 내세울 자존심이 남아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줄 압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순간에도 엄청난 자존심으로 똘똘 뭉쳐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자존심이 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지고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는 데 있어서 그 길목을 막는 장애물이 된다는 겁니다. 전문용어로 이런 자존심을 부르는 말이 있습니다. 뭘까요? 똥꼬집이라고 합니다. 똥꼬집은 주님 말씀을 들리지 않게 합니다. 똥꼬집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못하게 방해합니다. 이 자존심은, 이 똥꼬집은 특별히 우리 모든 직분자에게 있어서 치명적인 문제가 됩니다. 직분을 받고 직임을 받았지만은 하나님의 음성이 받은 이후에 날마다 들리지 않는다면은요, 그 이유는 내가 내 인생의 신발을, 내 인생의 자존심을, 내 인생의 똥꼬집을 벗어 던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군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나에게 일을 시켜도 이런 일을 시키시는가? 모세의 강한 자존심과 똥꼬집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신을 벗으라고 명령하셨지만은 신 벗기를 주저합니다. 모세는 자신의 발에서 신을 벗기보다는 오히려 계속 신을 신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하나 토를 달기 시작합니다. 성경 읽어보면은 하나님 만나서 논쟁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저보고 하나님이 보낸 사람으로 믿지 않는다면 하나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증거로 모세가 들고 있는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셨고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또 다른 증거로 모세가 품에 넣었던 손이 갑자기 나병이 생겼다가 또 갑자기 깨끗하게 낫는 모습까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세는 하나님과 계속 논쟁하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걸어왔던 그 이력 속에 자신이 발에 신고 밟아왔던 그 신발이라고 하는 자존심 속에서 쌓아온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지금 그 명령을 이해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겁니다. 나중에는 모세는 결정적으로 하나님께 컴플레인합니다. 하나님, 저는 만들어지기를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말을 전하는 설교자가 될 수 있고 지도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모세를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하나님인데 이제는 가다 가다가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과 솜씨에 대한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신발을 벗으라고 했더니만 하나님께 모세는 새 신발을 줘야지만이 내가 헌 신발을 벗겠다고 버티고 또 버팁니다. 출애굽기 4장 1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모세의 이런 태도를 보시고 크게 화를 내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는 듯 모세는 보였지만은 정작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의 모습은 과연 어떤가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은 먼저 하나님께 새 신발을 선물 받은 다음에야 비로소 헌 신발을 벗어 던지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발에서 헌 신발을 먼저 벗어 던져야지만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 신발이 눈에 보입니다. 벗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평안의 신발을 주지 않으십니다.
히브리서 12장 12절에 보면은 예수의 허다한 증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어떻게 하라고요? 벗어버리고. 예수의 증인들의 특징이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증인들은 벗어버리는 사람들입니다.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라는 것, 죄된 우리의 본성 가운데 있는 자존심, 똥꼬집 이런 것들을 벗어 내던지는 사람이 예수님의 증인인 것입니다. 내가 누군데 이 말이 아니라 나 같은 놈이 이렇게 고백되어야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데가 아니라 나 같은 죄인 살리시니라는 이 고백이 나와야 합니다. 나에게 이런 일을 시켜 그런 말이 아니라 어떻게 나 같은 죄인에게 이렇게 쉽고 가벼운 짐만 골라서 지게 하십니까? 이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짧은 목회지만은 목회하면서 참 안타까운 영혼들을 많이 봅니다. 자존심 때문에, 똥고집 때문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충분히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좋은 기회를 날마다 놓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좀 더 믿음의 깊은 자리로, 깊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는 지식, 내가 아는 모든 것 때문에 그 무거운 알량한 자존심 하나 때문에 얽매이기 쉬운 짐 같은 죄를 벗어버리지 못하고 계속 제자리로 맴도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라. 베드로가 알량한 자존심을 내세웠다면요, 깊은 곳에 가지도 않았을 겁니다. 자존심, 똥고집, 지식 다 버리고 주님께 순종해서 깊은 곳으로 갔기 때문에 그의 신앙은 더 깊은 내면의 신앙으로 바뀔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존심이라고 하는, 똥고집이라고 하는 이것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요한복음 13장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우리가 흔히 최후의 만찬이라고 말하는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하셨습니다.
이 사건 가운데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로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우리는 이 사건을 흔히 뭐라고 부릅니까? 세족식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 세족식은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물어보면은 겸손이 무엇인지 사랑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몸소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사건이다, 그렇게 이해합니다. 물론 그 의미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사건을 생각할 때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기 전에 먼저 어떤 행동을 하시고 어떤 요구를 하시고 어떤 말씀을 하셨냐는 겁니다. 어떤 말 하셨을까요? 당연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전에 예수님은 이런 요구를 하셨을 겁니다. 네 발에서 뭐를 벗으라고요? 신을 벗어라. 예수님의 사랑과 겸손을 보여주시는 의미가 세족식에는 있지만 더 큰 의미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요구하셨던 것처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그 말이 주님의 입을 통해서 제자들에게도 그대로 선포되었다는 겁니다. 겸손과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요, 다른 무엇보다도 너의 발에서 신을 벗는 일이 먼저 일어나야 한다는 것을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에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명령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신을 벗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제자들 앞에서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을 향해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우리 모두가 우리의 발에서 신을 벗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